안녕하세요, 보행금지입니다. 이번 소개할 영상은 토요타 초소형 전기차 씨포드와 함께 요코하마 시내를 돌아다니는 영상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씨포드는 2019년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지방도시 인구 감소와 주유소 수요가 줄어드는 일본 사회 변화에 맞춰 토요타가 출시한 2인승 초소형 전기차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원동기식 미니카와 동일하지만 승차 정원을 2명으로 설정해서 동력 성능에 제한이 없도록 설계됐고, 최고속도 60km를 limit으로 두어서 고속도로는 달릴 수 없지만 완충 후에 150km를 가는 주행거리는 지방 소도시에서 출퇴근이나 편의점, 마트를 가는 외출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포드 네이밍 유래는 컴팩트 커뮤니케이션 커넥트의 C, pod는 누에고치라는 의미가 있는데 탑승자를 부드럽게 감싸는 듯한 이미지를 표현하고 동시에 토요타 자동차의 밑바탕이 되는 자동 직기 제조의 상징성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현재 요코하마 토요타 렌터카에서 1시간에 1100엔, 12시간 6600엔이라는 가격으로 렌트 가능하고 영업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씨포드의 사이즈는 전장 2490mm, 전폭 1290mm, 전고는 1550mm이고 전체적으로 장난감 같은 스타일처럼 보이는데 폭이 작고 높이가 있는 스타일이지만 성인 2명이 충분히 탈 수 있는 공간입니다. 탑승자끼리가 매우 가까워서 데이트용으로는 더없이 좋은 공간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트렁크 공간은 충전 케이블이 들어간 케이스가 있는데 가방이나 쇼핑백 정도는 괜찮지만 안타깝게도 여행용 가방이나 큰 짐은 적재가 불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실내를 보면 중앙에 속도계가 디지털로 표기되고 충전량이나 드라이브 모드를 볼 수 있고요. 버튼식의 shift selector와 공조장치가 있습니다. 엔진 시동은 토요타 하이브리드에서 친숙하게 봤던 하이브리드 색상의 스타트 버튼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 실용적인 컵홀더 2개와 함께 USB 충전 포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폭이 1290mm이기 때문에 steering wheel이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언뜻 좁아 보이지만 전고가 1550mm이기 때문에 성인이 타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충전은 front grille에 위치해 있고 완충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200V 충전기 사용 시에 약 5시간, 100V 일반 충전일 경우 약 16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요코하마 시내를 한 바퀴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 씨포드로 고속도로 주행은 못하지만 도심 주행에 최적이다 보니 부드럽게 가속하는 특징이 있고 트위지처럼 전기차 특유의 토크감은 느낄 수가 없는 세팅입니다. 고속에선 약간 답답하지만 시내 주행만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세팅이라 생각되고요. 모터의 최고 출력은 12.5마력, 최대 토크는 56Nm로 파워가 부족하기보단 철저히 시내 주행 속도에 맞춰진 차량입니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도심이나 좁은 골목길 주행도 편하고 성인 2명이 타고 짐을 적재하는 것도 트위지보단 훨씬 쾌적한데요. 판매 가격은 165만엔으로 각 지자체별 보조금이 어느 정도 적용되면 좀 더 할인이 됩니다. 현재는 맥도날드 delivery나 야구장, 편의점 택배용으로 사용되는 이 씨포드는 앞으로 활용도가 넓어질 듯 합니다. 세컨 카로 경차를 많이 타는 일본에서 가정용 충전도 가능한 씨포드가 100만엔 이하로 판매를 시작한다면 전기차 보급률이 저조한 이곳 일본에서도 출퇴근이나 짧은 이동수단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쇼타임 렌터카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 씨포드는 앞으로 요코하마를 시작으로 새로운 모빌리티 서비스로서 확대될 것 같습니다. 요코하마에 왔으니 움직이는 건담을 보러 건담 팩토리 요코하마를 가봤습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작년까지였던 영업이 1년 더 연장이 돼서 2024년 3월 31일까지 볼 수 있고요. 영업시간은 평일 11시부터 20시까지, 주말은 10시부터 20시까지입니다. 한정판과 더불어 움직이는 건담을 테마별로 볼 수 있으니 건담 좋아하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행금지였습니다.